자, 4편 바로 시작합니다. 예. <clears throat> 잃어버린 집을 찾겠습니다. 제 예전 집. 거기에 내 강아지도 있는데, 맞다. 예, 잠시만요. 예, 잠시 녹화를 멈추겠습니다. 자, 다 했습니다. 양이 한번 개 한 마리 더 소환해서 기드리겠습니다. 예, 때리기가 추가됐거든요, 여기에. 근데 저도 그게 뭔지 몰라요. 그래서 칼에다가 때리기를 발라보겠습니다. 이건 철칼로 하겠습니다. 철칼로 하고, 철칼을 빼고 여기에다가 하면, 예. 이러면 바꿨는데 인챈트는 되지 않습니다. 뭐? 줄까봐 앉아 나도 앉고 앉아 앉아. 제발. 저도 모르게. 예, 이제 활이 생겼습니다. 저도 이제 공수가 되겠습니다. 저 활 되게 잘 쏩니다. 대지를 맞춰보죠. 그 전에 없었던 일입니다. 보십시오. 헤드샷 했습니다.
보십시오. 보다시피죠? 예, 활은 쓰레기입니다. 활이죠. 진짜. 활이 있었습니다. 인챈트에서 가지겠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닭을 맞춰보죠. 와우! 너도 봤지? 늑돌아! 오, 환상적인 퍼레이드 쇼. 고기가 구워졌고. 라이터도 있네요. 아, 내구성입니다, 이거. 참고로. 내구성일 것 같아요. 이걸로 때리면 됩니다, 이제. 왜 이래 많노, 이거. 오, 이거 짱 셉니다, 이제. 왜? 인챈트병 사야지. 예, 사겠습니다. 철검 한 개 주고, 아, 그냥 이거 공짜로 받는 걸로 치면 안 됩니까? 안 된다고요? 예. 죄송. 그래도 뭐 좋지 뭐. 21레벨 다 안 될 거니까 뭐.
보십시오. 레벨이 다 안 찹니다. 좋습니다. 이제 이걸 1채 하겠습니다. 스퀘어 제가 이름도 지었습니다. 이제 이건 짜. 한 방이고 어차피 이것도 한 방인데 어디 내가 학살 시작해보. 예, 참고로 먼저 온 사람 이거 한 개 줍니다. 오, 이제 연속 터치도 가능하네요. 이게 무슨 환상적인 모래시오. 들어가지 보십시오. 예, 채팅으로 말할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악플 되면 제가 죽이러 가겠어. 크리퍼가. 응? 때리기도 있어. 발전했는 마크가. 살려줘.
여기도 들어가지 마십시오. 아시겠습니까? 뿡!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만. 뿅!